안녕하세요, 김시원입니다. 대부분의 브이로그는 여행 시작부터 브이로그를 시작하지만 제 브이로그는 이틀차부터 시작합니다. 왜? 이유는 제가 편집 순서를 잘못... 그렇습니다. 브이로그 시작.
그의 등짝은 너무 폭력적입니다. 아침에 마시는 물 한 잔. 라, 아, 라면 먹은 거 기억나?
라면 뺏어 먹은 거.
<laughs> 아, 아 일어나셨습니까?
아이고.
아우, 아우 피곤해. 어. 빠빠빠빠빠. 약간 내가 고자극으로 찍어줄게. 와, 근데 진짜 엄청 고자극이야. 왼쪽 다리 살짝만 내 쪽으로 틀어줘. 그렇지. 아, 나이스. 느낌으로.
프레파라숑 할 시간이 필요하군요. 완벽한 고양이 그 자체. 고양시원입니다. 야옹. 이 정도면 됐을까요?
아, 아주 최고요.
아니, 무엇이지? 물리 엔진이 오류가 난 건가? 뭐지? 지구의 물리 엔진이 오류가 났다. 띠용? 에? 뭐지? 아, 뭐야? 어? 내가 이상한 건가? 지구가 이상하다. 엔진 고쳐졌다.
아, 우가 멋쟁이 하냐? 이렇게 예쁜 옷을 입네. 아, 현우의 컨셉은 무엇입니까?
오늘 케로로 중사.
캐롤로 중사. 아이, 아, 아, 대위.
정성욱 대위. 네. 어,
오케이, 오케이. 저는 아, 중령이요?
중령 잘 어울리십니다.
<laughs> 밥 먹으러
고고싱.
고고싱! 저희는 지금 어디를 가고 있나요, 욱티처?
해장국 이호태 우정을
부서지는 소리가 나는데 저 차에. 딱 평지. 스 평지 평지.
이게 제주도다 이 말이에요.
그게
김시원.
대민지원이요? <laughs> 이런데 자주 오셨나요?
제가 군대에 있을 때 말이죠.
아,
장교를 정말 많이 땄는데 포항에 논이 많았어가지고.
포항 원래 거의 포항에서 많이 대민지원 갔지 그때는.
네, 포항에서 이제 한 두 달 정도 하고 제주도에서 거의 또 두 달 하고.
아, 아,
네, 저는 대민, 정말 대민 지원
저는 사실 공익이라 할 말이 없습니다.
유디티 우리 동네 특공대.
우리 동네 특공대였습니다. 그렇죠. 아, 현호는 탁
육군의 군악 출신.
그렇지, 그렇지. 여기 우와, 대박. 어, 진짜 길 가다가 감귤을 만나네. 여러분, 길거리에 길나무, 귤나무가 있습니다.
키우, 키우는 게 아니라 진, 자연에서 진짜 잘하는 거예요.
한라봉인가?
완전 동물의 숲.
길거리에 열려있네.
따진 못하니까 그
네.
그치, 그냥 쑥!
동물의 숲 모션으로 이렇게.
칙칙칙칙.
응? 야, 감귤을 얻었다.
<laughs>
야호, 신선한 감귤을 얻었다.
와, 여러분, 저 저희는 해장을 하러 왔습니다.
막내 딸죠.
제로콜라 가겠습니다. 아, 오케이. 제로콜라 셋.
그러면
그렇죠. 괜찮지 지금? 여기가 안 나오는 게 아니야.
저는 뭐 카페에서 많이 찍으면 돼요.
어,
자, 여러분 먹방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저희의 다음 목표는 여기입니다. 오.
이거가 뭔지 아십니까? 저희가 갈 양성윤 학원, 아더 현대무용학원.
네. 네, 요거는 내장. 요거는 해장.
이거는 제로 펩시.
제로. 이거는 성욱이.
를 찍고 있는 시원이 형.
<laughs> 한번 시식해 볼까요?
어,
나 이거 나도 입에 붙은 게 미치겠네.
괜찮습니다.
아,
아, 이거 저 이렇게 하면은 밥이 식어요.
오, 어떻게? 아, 이렇게 해놓으면
아, 제가 예, 해서 이거 불면은 금방 식어요.
생활의 집.
뜨거운 거 싫어하는 사람이 지금.
<laughs> 조금 덜어서. 자, 이제 저희는 먹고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맛있게 드세요.
안녕.
네, 만족스러운 식사를 하셨습니까? <laughs>
너무 맛있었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주 맛있는 해장을 하였습니다. 오? 더위 사냥 맛 냉커피?
어? 못 참지.
<laughs>
이거는 먹어야 해.
이게 맛만 보시죠?
벌써 냄새가 그 약간 더위사냥.
어, 그대로 녹여놨네. 저는 이렇게 저는 이거
아, 제가 이거 자반
자반 해주세요.
자반
자반?
이건
전 그냥 한 입만
아, 소스 저도.
한 입,
먹겠습니다. 약간 제가 그 전설의 한 입, 한 입,
한 입, 한 입 쫙.
어, 딱 이 정도만 한 입 나올 것 같아요.
한 입 쫙. 아, 좋아요, 좋아요. 감사합니다. 한 입 쫙. 한 입 더. <laughs>
자, 아,
안 먹었습니다. 안 먹었습니다.
와, 안 먹었.
아, 아, 안 먹었습니다. 안 먹었어요, 여러분. 자,
짠.
도원결.
도원. 그쵸.
입가심 딱 된다. 쓰레기는 쓰레기통에. 어? 너무 예쁘다. 와, 오늘 제주 날씨도 좋고 좋으네요. 굉장히 저의 마음을 평화로운 느낌. 늘 찍고 있는
오, 형, 오, 오, 지금. 형, 아, 살짝 살짝, 아, 아니, 아니, 아니.
이렇게 이렇게 아,
시선, 시선 저쪽. 아, 전 제 쪽. 어, 지금.
이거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찍으세요 여러분. 아, 쓰세요. 지금 딱 이거
망석 깔면은 아 망석이래 뻥.
이거 약간 썸네일 각 아닌가?
이거 뭔지 아십니까?
이
정석윤, 정석욱의 백조 포즈.
<laughs>
<laughs>
이렇게까지 해줘야 되는데.
나 짠네.
어, 와, 짠네. 와, 미쳤다. 저 빨간 말까지 내 마음을 움직여. 어,
땀이 너무 많다.
어, 아 근데 여기 너무 예쁘다. 빨말.
이거 많이 따뜻해졌다, 진짜.
그니까.
어제 저녁에 저녁이라서 좀 추웠다.
근데 어제 저녁은 너무 또 바다가 바로 옆에 있어서 지금도 추워. 바람 딱 부니까.
바람이.
그곳으로 가네.
형님 좀 더 이쪽으로 한번 돌아주세요.
이쪽이요? <laughs> 데이 투 스토리 데이 투 스토리. <laughs>
이를 가시는 것도 괜찮아요.
아, 산미 아니면은 long body 느낌으로 한번 기시니까.
산미 말고 롱바디도
<laughs> Long body
롱 바디 느낌으로.
롱바디도
느낌도 괜찮으시죠? <laughs> Honey oat 라테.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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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카다미아 고소할 것 같아.
어. 아, 그럼 근데 너무 고소하면 좀 법정에서 문제가 생기니까 저는 딸기 라떼가 없네.
그쵸. 멍 멍푸치노?
멍푸치노. <laughs> 그렇죠.
상큼하게.
좋았습니다. 그럼 자, 여러분, 제가 사는 건 아닙니다.
시카.
시카. 제 카드가 결제를 하긴 하지만
오, 모닥치기.
아니, 난 입력 안 해.
또 찍을 겁니다, 여러분. 잠시만요. 얼굴이 다들 나와야 되니까. 모자랄라 했는데 안 되겠다.
예, 네.
오케이. 아, 자. 저희는 이제 제주도에서 이런 감성 스팟을 배워볼 겁니다.
네. 앵글? 아, 스팟은 제가 하는 스팟은 요거밖에 없기 때문에.
아, 그렇죠. 원래 턴 돌 때 저희는 이거밖에 모르지만,
요즘 감성이 이런 걸로 또 촬영해줘야 그런 거 아니에요?
그치. 오, 이것도 오, 괜찮네.
어, 요것도 요거 그쵸 그쵸.
아, 현호가 감각이 좋아.
아, 아니, 얻어 걸린 거죠 뭐.
Yes, yes.
어.
대한민국의 자랑. Do you know 흥민손?
근데 사인이 진짜 신기하다.
제주도에서 갓 티켓팅을 기다리고 계신 우리 성욱좌.
아, 저도 해야 되는 안동부터 왔는데 안동에 저기 외할머니 외할아버지가 계셔가지고
우리 아, 티켓팅을 과연 우리 무용만 한 성욱이가 뚫을 수 있을 것인가?
화면 한번 공유해 주시죠.
지금 여, 여, 여기서부터 얼탔어요.
갓 판매 예정입니다.
어떻게 해야 되지?
<laughs>
아니, 뭘 해야 되, 물러나야 되는데.
어, 어, 잠깐만. 원래 이런 거는 막내가 또 들어주는 맛이 또.
Made in 서울.
<laughs> 저희는 푸딩을
좋아요.
푸딩 플레.
아니, 원래 커피만 샀는데 가는 길에 이제 푸딩 사진이 보였는데 바로 구매.
네, 원래 남자들끼리 있을 땐 디저트가 필수입니다, 여러분.
그쵸 그쵸. 계산을 하는 시원이 형의 뒷모습에 비춰지는 시원이 형 얼굴.
현우. <laughs> 가시죠.
예, Let's get it. Get it.
어. 너무 예쁘다.
가 흘릴 것 같아.
어. 한번 가보시죠. 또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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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잉. 오, 여기 또 요런 스팟이 슥 있네요.
아, 스 나오는 푸딩.
슥. 어, 나이스. 스, 아이.
예, 흔들리는 푸딩.
<laughs>
예, 아, 이 레몬 누구 겁니까?
이거는 제 것입니다.
스컬 하고 제 스컬.
고소한 마카롱.
저는 이거.
얼마나 고소할지.
원래 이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한 번씩 쳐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어, 역시.
아,
달래주고.
그치, 좀 이렇게 달래주고, 음, 음, 괜찮아, 안 아파요, 안 아파요, 이러면서.
링. 음.
아, 그니까 이거 안 먹었으면 큰일 날 뻔했네.
아, 안 샀으면 큰일 날 뻔했네.
맛있지?
합격입니다.
합격! 당신은 퍼스트입니다.
약간 무슨 맛있어? 에그타르트?
어, 약간 타마고, 타마가 계란인가?
예.
그치?
타마, 타마고치.
타, 타마, 아, 타마.
아닌가? 타마고, 타마고.
근데 타마고치가 그 타마 아니야? 다마고치 할 때도 계란에서 태어나서 해서 타마 아니야?
타마고치.
아닌가?
그 아마 다마고찌는 그걸 거예요. 그, 그 도모다치가 친구잖아요. 그래서 약간 그 아마 그 다마고찌가 아마 그래서 그 캐릭터도 계란 그거였던 것
어,
예, 맞아.
같은데, 그래서 아마 약간
아,
합쳐져서
합성.
합성, 역시.
그럴 수 있. 역시 우리 teacher.
전 모르는 거는 발레를 잘 모르긴 하는데
아, 여기서 발레를 꿈꾸시는 분들에게 한마디 하시죠, 옥티처.
발레는
조언을 한마디 해주신다면?
제가 뭐라고 하지만 그래도 드리자면 발레는 네, 원래 인내, 인고, 네, 시간의 결정체.
그렇지. 인고.
안, 안 되신다고 뿌잉 하지 마시고 그러면 이제 바로 러시아식으로 딱 이거, 이거 뭐야 그 바늘 있거든요. 바늘로 엉덩이 힘 빠지면 바로
너, 너 진짜 찔러?
아, 그러니까 물론 피날 정도로 이렇게 찌르진 않겠지만은
아, 약간
따끔하게
그냥 으
따끔하게. 아,
정신 차리라.
네, 네.
거의, 거의 군대네.
정신의 바늘.
여기다 이렇게 바늘
어, 약간 딱 그런 느낌이에요. 그러면 이제 애들이 이게 어릴 때부터 하면 저절로 이제 이렇게 딱.
힘이. 그치, 그치.
그래서 결론. 발레 열심히 안 하면 성자가 반.
어, 저희는 지금 어디를 가고 있나요?
저희는 온천을 가고 있어요.
저 둘은
루체스에 미쳐버린 두 남자의 이야기.
지면 좋겠어 없는 그
없는 말을
잊어야 한다면 이별할 수 있도록.
아, 그게 뭐 좋다고 하더라고 선생님.
약간 근데 만약에 그 계란 같은 거 먹고 좀 느끼하면 그 탄산 먹으면 돼? 탄산 온천?
약간 색깔은 오르나
으, 더러워.
으, 더럽다니요, 욱티처.
성현이 형 더러워.
<laughs>
시간 가는 줄 몰라요.
맞아. 아니 난 공기가 좋아서 그런가 진짜 숙취가 하나도 없었어.
어제 위스키 먹어서 그래요. <laughs>
어제는 저희는 위스키를 먹어가지고.
저도 빨리 숙취가 없어지긴 했어요. 그냥 잠 부족. 사람이
바람이 불어오는 성윤이의 드림 카가 있나요?
아, 저는 드림카가 있습니다.
Oh, what's your dream car?
호종이 형 차 아시죠?
아, 지프.
지프,
여기서 호종이가 나오네. <laughs>
그러니까 지프 루비콘의
아, 이거 붕어빵.
어.
파워탑을 사고 싶어합니다.
네.
사하라 파워.
붕어빵
타워 뭐?
모든 것을 다
파워탑이라고 그
어.
알기 때문에.
지프 루비콘 중에서도 최고 등급.
어. 아.
아무튼 그렇습니다.
오케이. 욱티처.
네?
욱티처의 드림 카가 있나요?
아직까지는 딱히 없는 것 같아요.
율무차?
어... 컵, 커피차?
율무차?
커피차?
커피차?
낭만 있다.
<laughs> 아, 낭만 있다.
<laughs> 드림카.
아, 드림 카는 커피차.
아, 성현이 부럽다. 드림카 벌써.
와, 그러게. 성현님 드림 카 벌써 있네.
커피차 있잖아.
커피차.
커피차 있는데.
어, 죄송해요. 저는 어, 네, 네 대나 있어요.
와. 현호는 드림 카가 있나요?
저도 커피차요.
<laughs>
그냥 커피 드시고 싶으신 거 아니에요, 지금? <laughs>
<laughs>
우리 모두의 드림카는 커피차인 걸로.
커피차.
도망가 수줍은 아이처럼 좋을 텐데 잘못과 맞으니 우가!
예. 모든 나, 나 위험하니까.
수학여행 가는 것 같다.
네. 오.
하면 잘하지.
Good.
제가 말이에요.
You are good singer.
나랑 같이.
탄산, 온천. 저희는 이곳에 왔습니다. 얼마나 이제부터는 옷을 벗어야 되기 때문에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고! 아우, 어, 여러분 어떻게 온천욕을 마친 소감은 어떠십니까?
탄산 온천 끝난 후 제 몸은 산탄총에 맞은 것 같아요.
말끔해진 모습.
마친 소감이 어때? 우리 좀 깔끔해진 건가? 좀 지쳐 보이지 않나?
조금은 피곤해 보여지기는.
<laughs>
근데 진짜
아, 저희는 이제 밥 먹으러 갑니다.
치료를 해줬어요.
흑돼지.
얍! 저것이 무슨 산이라고요, 성윤 씨?
단산.
단산, 왜 단산이에요?
그 커 단검처럼 생겨서.
실제로 어?
제가 생각해냈어.
약간 제단처럼 생겨서 단산인 거 아니야?
재단?
약간 제단 같지 않아?
잘린 거?
어, 이게 이렇게 약간 이렇게 삭삭 이렇게 이렇게 신을 모시는 제단 있잖아. 약간 이렇게 해서 여기에 딱 뭐 이렇게 뭐가 올라가 있으면 딱 그럴 것 같지 않아?
아, 어, 그런가? 아,
넘어가죠.
여기도 나오네.
잘 먹었습니다.
무용수는 말로 하면 몸으로 표현.
여기도 잘 나온다.
잘 먹었습니다.
입니다. 해명 일 차. 빰빠밤빠밤. 발가모사 꿀무리 아
바다의 사나이
함께 지키며 기나 헤쳐간다.
키면 키면
우리는 해병.
빨강모 강모 빨강모 사나이. 에이 에이
아, 미치겠다.
는 멋진 발강모 사나이. 정열 누가 막으랴.
다 같이
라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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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이
차, 차, 차.
정.
성현이네 집 도착.
도착.
성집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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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
머리가.
어, 만원 사라진 것 같은데?
아니야.
아, 정성욱.
아, 지금 되게 몸 되게 좋아 보여, 성현아. 지금 미쳤어.
좀 꽉 입어.
와, 야, 성현아. 약간 여기서 또. 야, 성현아, 너 몸이 왜 이렇게 좋아졌어?
아, 형, 진짜 요즘 제주도에서 엄마 밥 먹고, 아씨, 운동을 했습니다.
<laughs> 와, 어깨가 너무 넓네.
가슴이 좀 많이 내려왔다.
아,
그러니까
<laughs>
아, 여기까지, 아, 이거, 아, 제가 딥스를 조금 덜 해가지고.
약간 약간 저쪽 아래 느낌인데 좀. <laughs>
아씨, 내일, 내일 딥스 주러 가야겠다. 아, 근데 너, 저, 어, 괜찮은데?
아, 어.
아, 좀 웃긴 거 없나?
그 재질이 너무 좋아.
성현아, 이거 모자 한번 써볼게.
네.
저희는 지금 라방 의상을 <laughs> 고민 중입니다.
오, 스눕독스.
아, 이거 성국자가 거다.
아, 아, 현호 이거 너무 멋있네. 어, yes.
하려 했거든요.
띠딘 띠딘.
뜬뜬뜨든
띠.
아, 이거 입으면 진짜 대박일 것 같은데.
와, 야, 우가 미쳤는데 지금?
메이플 메이플 스토리.
이거 입고 나시 입어야겠다.
와, 여기 선글라스 써야 될 것 같은데 지금?
아, 아니야. 근데 이 아니 아니 컨셉 컨셉.
근데 <laughs>
<laughs> 아, 와, 와, 띠단 따다 띠다다다다다 띠단 따다.
와, 레드. 근데 이거 너무 정치 색깔인데 그럼 저, 저, 그럼 저 파란색으로.
어, 어, 잠깐만.
Do you have? Did you have?
Yes, yes.
이게 약간 팬티까지 이렇게 나와줘야 이게 좀 맞는데.
와. 아, 근데 지금 너무 섹시하긴 하다 둘이.
바, 바지가 마음에 바지가 마음에 든다.
오케이. 이렇게 우리.
뭐래?
아, 근데 지금 성윤아, 왜 내가
아, 자, 다시, 다시,
이건 너무 아니다.
성윤아,
아, 아,
너무 못생겨 보여.
너 이거 지금 너무 래퍼야.
아, 그래.
너 지금 너무 쇼미더머니야.
랩 한번 할까?
한 번만 다시 써보면 안 돼?
나 머리 이뻤는데 아까.
<laughs> 아, 이거야.
아,
근데 진짜 랩 잘할 것 같다. 약간 지금 너 옛날 빅나리 같아.
아, 너 마음대로 해라. 아, <laughs> 귀엽긴 한데? 애들이 별로야?
귀여운데? 오케이.
아,
요렇게 생각하십니까?
아, 뭔가 하나만 더 있으면 좀 좋을 거야.
그러니까 약간 조금 아, 미쳤다. 성윤이 미쳤다. 아, 와, 춤도 잘 춰. Yes. 아, yes, yes. 아.
무서워요?
어, 잠깐. 수, 수리남에서 오신 분 아니에요?
쑥.
스리남에서 왔어요.
아, 스리남에서 오셨군요.
아니, 너무 깜짝이야.
근데 국룰 요거 이제 여기 여기까지.
그냥 거기에 모자만 벗고.
하나만 잠그고 딱 위에 거.
아,
아,
근데 왜 단추가 없지?
아니 바지를 좀 이상한 걸 입고.
원래 하와이안은 맨 위에 단추 없잖아.
문을 좀 열고
아, 그렇네.
어.
해야겠다, 혹시.
아, 현우가 현우.
아니 제가 지금
아, 근데 아, 나 지금 와, 근데 현우 너 진짜 과하면 과할수록 넌 모델 같아.
스컬스.
<laughs>
아 좀.
그냥 벗으면 빨간해.
저희는 지금 김쿨의 고민상담소 복장을 아이들과 정하고 있는데, 저는 이제 호스트이기 때문에 아주 그냥 깔끔한 블랙에 좀 지적해 보이는 안경, 참고로 비어 있습니다. 이 안경을 입고 있고요. 저기 우리 발사모 멤버들은 저기서 의상을 고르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아, 옷을 벗어버렸네. 오케이.
아, 저 너무.
안녕하세요, 스파이시 김현호입니다.
아, 오늘 매콤한 맛으로 가나요? 아, 맵다. 아, 맵다. 모아주시고 자.
자, 시동 겁,
제주도에서 보낼게요.
자, 제주도에서 자, 제주도부터 갑니다.
자, 시동 겁니다. 사연 부릉 부릉.
자, 음. 자, 발레 소녀 하나, 둘, 셋. 화이팅!